도규 서방TV입니다. 아, 이제 양산 갔다가 부분 왔다 갔다 해갖고 이제 집에 도착했습니다. 영 일진이 안 좋네. 수입도 없고. 그럼 술 한잔 먹으려다가 어제 술 먹었는데 오늘 또 술 먹으면 안 되잖아요. 술도 잘 참고 이때까지 금주하다가 어제 금주를 깨고 한잔 했는데 달아서 또 계속 먹으면 안 되고 몸도 안 좋고 이래. 건강을 찾아야 되니까 꾹꾹 참고 오늘 아구찜, 아, 이게 아구찜 한 10년 넘어 거래했는데 오래간만에 한번 시켜 먹습니다. 오다가 챙겨왔습니다. 맛있게 맛있게 저녁, 늦은 저녁 요 물김치하고 요 찌개다시 좀 약해. 작게 몇 개 안 주네. 오래간만에 갔는데 사장은 안 보이고 사모만. 요즘 아들이 이제 배아가니 저 아빠는 어디 아팠는지 안 보이더라고요. 자, 오늘 아구찜, 김복희 아구찜, 김복희. 저녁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Thank you 바리게. 도규 사방TV 구독, 좋아요 눌러 주세요. 커트.